사랑 안에는 두려움이 없고 완전한 사랑은 두려움을 몰아낸다. 요한일서 사 장 십팔 절 말씀인데요. 사랑 안에는 두려움이 없고 완전한 사랑은 두려움을 몰아낸다를 영어로 옮겨봤습니다. There is no fear in love, but perfect love drive out fear. There is, there is가 있다는데요. There is가 속으로 있다는데요. T H E R E 있다. No fear, no자가 들린 거 없다네요. Fear, F E A R 두려움이 없다. In love, 사랑 안에는 두려움이 없다. There is no fear in love. 사랑 안에는 두려움이 없다. But perfect love. 그러나 완전한 사랑은 drive out fear. 완전한 사랑은 두려움을 몰아낸다. 우리가 두려움이라는 게 뭡니까? 두려움이라는 것은 누가 나를 때릴 것 같다든지 내 몸에 있는 무엇을 뺏어갈 것 같다든지 그럴 때 두려움을 느끼죠. 이런 두려움을 느낄 때 어디서라도 어, 전화 같은 거 오면 안심이 되죠. 예, 그리고 이렇게 사랑을 느끼면 안심이 되는데 누가 나를 사랑하고 있을 것이다. 누가 나를 보호해주고 있을 것이다. 절대자가 나를 지켜줄 것이다. 하느님이 나를 지켜줄 것이다. 그런 마음을 가지면 두려운 마음이 없어지게 되고, 완전한 사랑은 두려움을 몰아낸다고 그러는데 완전한 사랑은 바로 우리 어머니의 모성애를 말할 수 있겠죠. 부모님의 사랑을 생각하면은 마음속에 있는 불안, 공포심도 곧 사라지라고 생각이 됩니다. 사랑 안에는 두려움이 없고 완전한 사랑은 두려움을 몰아낸다. There is no fear in love, but perfect love drive out. 영어도 새겨보면서 이 성경 말씀도 새겨보면은 우리 마음과 생각이 넓어지고 깊어지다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까지 사색명상 스무 번째 시간이었습니다.